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정치인은 국민을 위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단체나 조직은 그래서 그에 해당하는 법과 규칙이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정치인들이 법을 만듭니다. 그 법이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면 헌법을 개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법이 먼저가 아니라 국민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서부터 나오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신앙생활의 목적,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기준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신앙생활 혹은 공동체가 하고 있는 것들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건 헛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아니야. 아니 우리 단체의 법이 앞서는 거 아니야? 생각해야 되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정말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게 맞아? 아니면 내 마음에 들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열왕기상 6장 1절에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 만에 솔로몬이 왕이 되고 4년쯤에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할 때 하나님 말씀이 임했습니다. 11절인데요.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면, 여러분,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 먼저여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놓치기가 쉽습니다. 이 부분을. 건축물 혹은 우리가 세운 비전이 먼저 앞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헐어버리시는 거예요. 그 법과 제도, 건축물, 외형이 쓸데없어서가 아니라 가장 중심이 되어야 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헐어버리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솔로몬이 세운 성전 건축물이 하나님 말씀에 합당했다면 허물어지면 안 되겠죠. 근데 그걸 놓치니까 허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에 예수님도 그래서 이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여러분, 사람들은 자꾸 외형이 성전이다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 몸이 성전이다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도 동일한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이 똑같이 성전 건축에 대한 비전을 품었을 때 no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즉 그 법궤 안에 하나님이 갇혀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자기는 굉장히 아름다운 성전에서 잠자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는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법궤가 너무 조그맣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마음에 대해서는 no하셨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지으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솔로몬이 이걸 이어서 짓게 됐는데, 그런데 솔로몬 역시 똑같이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말대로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먼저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이 다윗의 이야기가 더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사도행전 7장 46절부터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다윗에게도 지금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얘기했고 솔로몬에게도 동일하게 얘기하셨는데 그 초대교회 사람들조차도 여전히 똑같았다는 거예요. 조상하고 똑같이 외형이 중심됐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운영하는데 우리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외적인 것이 우선돼서도 안 되고요. 우리가 유지되기 위해서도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존재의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거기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그 십자가입니다. 예배와 이웃을 사랑하고 구원하는데 최고의 방점을 찍어야 됩니다. 학교가 학생을 가르치는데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학교의 재정을 튼튼히 하고 건물을 세우는 것이 우선이 되면 그 학교는 나쁜 학교입니다. 회사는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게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복지단체처럼 매일같이 모여서 복지 관련된 일을 한다? 여러분, 그 기업은 어떤 사람도 좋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도요. 하나님, 즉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으로서의 가치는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할 때 가치가 빛나는 거예요. 그 가치는요, 세상에서도 빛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남녀요소를 막론하고 서로가 서로를 존귀히 여기고 내 것이 너의 것이 되는 유무상통의 삶을 구현할 때 비로소 교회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목도할 때 그 교회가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크리스천들이 자꾸 홍해로는 가지 않으려고 그래요. 광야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홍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거기서 시작되는 것이고 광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샘물 나게 하시는 역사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 기도를 드리시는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가 어디입니까? 생명샘 교회입니까? 아니면 다 다른 교회입니까? 그걸 다 떠나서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는 교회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걸 놓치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외형이 커져도, 성도가 많아져도 언젠가 다 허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갈 때, 아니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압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렇지 않고 오늘 말씀처럼 건축물을 세우기 위해서 지혜를 사용하는 솔로몬이 되면 언젠가 그것이 나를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사람 안에서 역사하시거든요. 성막과 장막 안에 뛰어다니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사람들 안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을 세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죠. 사람을 세우는 교회요. 문을 활짝 열고 이방인이건 아니건 그들을 환대하는 데 목숨 거는 교회예요. 우리가 좀 빈궁해지고 우리가 궁핍해지더라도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교회예요. 내가 죽기로 작정한, 너희가 이 건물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결단을 하시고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살아가셨던 것처럼 그것이 교회의 롤 모델이라면 우리 또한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때론 홍해와 같은 우리를 가로막는 장벽과 같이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곳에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볼 것이요. 그것이 때론 여리고 성벽처럼 두텁게 우리를 가로막는 장벽이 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그곳을 돌기만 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여리고 성벽이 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게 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이 아무도 없고 풀 한 포기 자라지 않고 고기도 없는 광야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남들은 그곳을 다 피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광야를 명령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곳을 순종하며 따라갔던 사람들처럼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광야에 샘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모두 만나게 될 줄로 압니다. 이 위대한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위대한 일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바로 주님이 몸된 교회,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입니다. 건물과 외형, 우리들의 안전, 돈을 어떻게 모을까에 목숨 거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사랑하는데 목숨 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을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